지역 청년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해 직접 만든 공간에서 함께 즐기고 소통하는 축제가 열렸습니다. 욜로를 외치는 청년들의 축제, 지금 만나보시죠. 2회째 열리는 청년위크 지역축제는 지역 청년이 기획부터 행사 개최, 운영까지 주도하는 축제로 올해는 욜로와 가면을 테마로 펼쳐졌습니다. 청년들이 직접 기획한 청년위크 지역축제, 이 행사는 어떤 행사인가요?
네, 축제라는 것보다는 전라북도 청년들이 만나는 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부분의 축제가 일회성으로 끝나거나 연예인들로 만들어진 축제들이 많은데 이번 전라북도 청년축제는 청년이 주인인 축제고요. 전라북도 지금 제가 축제를 만들면서 전라북도 청년들을 만나고 다녔는데 그 청년들이 그날 만나서 서로 주체자로서 만나는 그런 목적으로 만들어진 축제입니다.
네, 욜로와 청년을 주제로 한 이 축제는 어떤 프로그램이 진행되는지 소개해 주세요.
네, 주요 프로그램으로는 가면의 감정을 그려서 서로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가면 클럽이 있고요. 그다음에 전라북도로 여행을 떠남으로써 지역에 애정을 가질 수 있는 나욜로 여행이라는 프로그램이 있고요. 또 하나는 청년과 청년이 멘토와 멘티가 돼서 서로 이렇게 경험을 사고파는 경험 마켓 등 총 한 10가지의 프로그램으로 저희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청년위크 축제 추진단을 중심으로 14개 시군 청년단체들이 함께 참여한 이번 축제에는 청년 작품 전시와 객리단길 청년 점포 연계 이벤트, 버스킹 등이 상설 프로그램으로 마련됐습니다.
우연찮게 그 버스킹 공연을 한다고 해서 봤는데 그 노래랑 힙합 위주로 하는 줄 알았는데 소리를 오늘 처음 들었거든요. 근데 괜찮고 좋았던 것 같아요. 색다르고.
26일 축제 집중의 날에는 소비, 여가, 휴식, 소통 문화 4가지 테마를 중심으로 이색 프로그램을 운영해 다양한 청년들을 만날 예정입니다. 새롭고 신선한 시도가 돋보인 청년위크 지역축제. 앞으로도 전라북도 청년들이 함께 소통하고 성장하는 문화교류의 장으로 자리매김하길 바랍니다.